안녕하십니까. 십 분 편집 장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장하는 방법, C four D 작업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과 그리고 우리가 그 단축키를 좀 써야 돼요. 그래서 단축키 설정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상단에 큐브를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요 상단에 보시면, 상단 바에 보시면 요 파란색 이 큐브가 있죠. 네모난 상자. 얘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얘가, 얘를 클릭하면 여기 오브젝트 패널에 큐브라고 해서 이렇게 생성됐어요. 자, 그래서 요 큐브 이렇게 생성된 걸 얘를 클릭을 해서 얘를 움직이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얘를 클릭하고 하나 더 만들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큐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표, viewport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이 우리가 폴리곤 모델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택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먼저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했으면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저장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컨트롤 S를 눌러 주시면요, 작업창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세이브 창이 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간에 여러분들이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저는 씨포디라고 이미 만들었습니다. 자, 폴더를 만드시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저장하시면 이런 모양으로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그 경로에 따라서 그 파일 이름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작업 이제 했는 그 마지막 장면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단축키를 좀 쓸 건데, 우리가 자주 쓰는 것 중에 editable mode를 쓰게 되면 편집 모드라고 할게요. 자, 이 폴리곤 이 모델 이 모형을 이제 조절하거나 변형하거나 할 때 여기 좌측에 있는 좌측 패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그 중에서도 여기 일 번 모델, 이 번 텍스처, 삼 번 포인트, 자, 사 번 엣지, 오 번 polygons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특히 요 세 개를 가장 많이 씁니다. 요 세 개를 가장 많이 쓰고요. 요 가장 많이 쓰고, 자, 얘도 기본 도형을 선택할 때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요 얘 네 개를 여기 첫 번째 모델, 두 번째 포인트, 세 번째 엣지, 네 번째 폴리곤, 요 네 개를 단축키를 이제 선정해 줄 거예요. 자, 단축키를 설정할 때는 우리가 윈도우로 갈게요.
자, 여기 상단에 윈도우로 가겠습니다. 자, customization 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요, 이렇게 customize mize command command 이런 게 있어요. 자, 얘를 제일 위에 있는 걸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ustomize command라고 해서 단축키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이렇게 커서를 갖다 대면서 하나하나씩 이제 검색해서 얘를 단축키를 좀 설정을 해줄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일 번으로 이제 숫자 일 번으로 우리가 단축키를 지정해 줄 건데, 자, 첫 번째는 예, 포인트. 예, 포인트를 단축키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name filter에다가 포인트라고 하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포인트라고 하면 이렇게 쭉 뜨잖아요. 자, 그 중에 여기 포인트, 즉 이렇게 예, use point mode. 자, 포인트 모드를 사용하겠다 라고 설명이 돼 있죠. 자, 얘를 바꿔줄 겁니다. 얘를 클릭하면 여기 shortcut이라고 하면서 여기 빈 공간이 뜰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바꿔놨기 때문에 여기 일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 일 번이라고 하셔서 여러분들 하셔가지고 자, 일 번이라고 하셔서 여기 added 있죠. Added를 눌러주면 그냥 단축키는 변경된 겁니다. 이렇게 여기에 일 번이라고 하고 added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일 번으로 변경되죠. 만약에 무슨 팝업 창이 뜨시면 그냥 OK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엣지죠. 여기 선을 선택하는 모드인데요. 자, 얘 엣지라고 하는 걸 선택 한번 해볼게요. E, G, E, D, G, E를 선택을 해주면 여기 똑같이 엣지 모드를 사용하겠다 라고 하는 게 있죠. Use Edge Mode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요. 여기도 숏, shortcut의 빈 공간에 이 번이라고 할게요. 이번에 이 번요. 저는 이미 바꿔놨기 때문에 또 이 번이라고 이미 되어 있습니다. Added 눌러서 이 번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다음은요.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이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폴리곤. 자, 폴리곤이라고 해서 면을 선택해서 우리가 좀 변형을 주는 건데요. 자, polygon, P O L Y 라고 하면 밑에 폴리곤이라고 있죠. 쭉 내려보면 폴리곤이 있습니다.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use polygon mode, polygon mode를 사용하겠다라는 뜻이죠. 얘 클릭해서 이번에는 단축키 삼 번으로 바꿀게요. 삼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저는 이미 뭐 바꿔놨기 때문에 삼 번으로 되어 있네요. 자, 어디도 눌러주면 이제 바뀌어지는 거죠. 만약에 팝업 창이 뜨시면 그냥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기본 모드, 모델 모드입니다. 기본입니다. 요 기본 모드인데, 자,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동하고 이제 뭐 어떤 모드를 다 사용이 끝났으면 요 기본 모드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할 건데, 자, 여기 name filter에도 여기도 모델이라고 모델이라고 하면 use model mode라고 있죠. 얘를 클릭한 다음에 이번에는 따옴표로 하겠습니다. 따옴표로 할게요. 이렇게 따옴표. 자, 그리고 어디를 눌러주면 이제 끝이 나죠. 자, 다 하셨으면 X를 눌러주시면 이 단축키 설정 끝납니다. 자, 그러면 잘 단축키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따옴표 한번 해보고 잘 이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잘 되고 있거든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쉼표도 한, 아, 따옴표도 한번 눌러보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이제 우리가 저장하는 방법과 그리고 어, 단축키 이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긴 시간 수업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